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제가 새벽에 SK 이노베이션을 방송하고요. SK 네트웍스의 방송을 번개 방송으로 합니다. 제가 번개 방송을 하면 좋은 좋은 타임 때 방송을 하죠. SK 네트웍스는 제가 보는 타이밍은 변신하는 기업이 맞고 매우 빠른 속도로 변신을 합니다. 과거는 잊으시고 돈생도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이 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된 상승이 없었고 그냥 마음고생만 했어요. 정말 지루한 주식이고 변화도 없었는데 회장 아들로 바뀌면서 젊은 사람으로 수혈이 되면서 기업의 변화가 매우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장기 투자한 사람들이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이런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만히 지켜만 보는 타이밍입니다. 우리가 헷갈리고 있어요. 우리가 자신이 없고 이럴 때는 일 년 묻어두는 투자, 그냥 지켜만 보는 투자죠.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번개방송이지만 지키는 투자를 해야 된다. 이 타이밍 땐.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운이 왔을 수도 있고 한마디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우리가 그동안 지쳤고 장기 투자에서 비전이 없다고 봤던 주식을 발로 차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타이밍은 지키는 투자를 해야 된다. 지켜만 봐야 된다. 왜? 틀려졌으니. 주식도 매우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옛날을 생각해 보세요. 십 원, 이십 원 올랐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데 물량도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 한번 지켜만 보자 이겁니다. 복습 차원에서 한번 공부를 가볍게 하겠습니다. 에코아는 인수를 했는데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연평균 십삼 퍼센트라고 하는데 최근 뉴스를 보니까 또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하는데 어찌됐든 이천삼십 년까지는 십삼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를 운 좋게 인수를 한 거죠. 팔백억대 인수를 했는데 순이익도 영업이익이 한 육십억 정도 나오고요. 제가 보기엔 삼 년이 지나면 백억대 이상이 나옵니다. 또 시너지 효과도 있어요. SK렌터카, SK매직, SK일렉링크가 이 고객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데이터 통합이 필요한데 에코아에 주면 될 거 아닙니까? 에코아를 공부해보면 에코아가 데이터베이스에 매우 강한 회사입니다. 저는 에코아의 인수를 대형 호재로 봅니다. 일단 오케이. 에코아가 이렇게 육십오억의 영업이익이 나고 있고 칠 퍼센트 수익을 지금 했다. 그럼 팔백팔십사억이면 성장도 있기 때문에 매우 건물에서 상가에 경매를 산다면, 빌딩을 산다면 매우 좋은 알짜 건물을 산 거예요. 그리고 주식에서는 이런 주식을 내가 경영권을 인수했다면 기업의 성장이 그냥 붙는 거예요. 그래서 에코아의 인수는 매우 좋게 보고 이제 사업형 투자 회사로 변한다는데 제이 탄, 삼 탄 이런 회사를 인수한다면 기업은 예전에 멍청한 주식이 아니라 성장하는 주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이 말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언제 이렇게 올랐습니까? 이차전지만 가는 시대에 SK네트웍스가 신기할 정도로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켜만 보자, 이 얘기입니다. 지켜만 보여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오십칠억의 이익이 나오고 있고요. 자본금은 감소했는데 그 별 의미가 없습니다. 대주주는 육십이 퍼센트, 국민연금이 육 퍼센트 정도 갖고 있으면 좋은 회사다. 그리고 신한은행도 오 퍼센트 투자했고 미래에셋도 오 퍼센트 투자했고요. SK가 대주주고 주주에서도 회사가 우량 주식이라는 게 한눈에 보이죠. 이런 빵빵한 회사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일단은 망할 기업은 아닙니다. 정보통신 매출 구성은 정보통신이 사십육 퍼센트, 휴대폰 파는 거예요. 글로벌은 무역하는 거고, 렌트카 자회사가 십육 퍼센트, SK매직이 십일 퍼센트. 핵심은 이 두 회사였는데 성장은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기업 영업이익이 개선되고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 에코아를 인수해가지고 제가 또 공부해보니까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대 나오는 고마진 기업이고, 매출이 잡히는 거는 잘하면 올해 하반기, 내년에는 분명히 매출이 잡힙니다. 이 매출이 잡힌다는 거는 내년부터는 SK네트웍스의 매출에 올라온다는 거죠. 단점은 매출이 성장을 안 하는 거였는데 에코아를 인수하면서 매출이 성장을 하겠죠. 그러면 thank you라는 얘기합니다. 에코아에 멈추지 않는 기업이다. 또 다른 에코아를 인수할 거예요. 아직 총알이 일 조 정도 남았습니다. 총알이 일 조나 남았기 때문에 적어도 다섯 개 이상은 인수할 가능성이 많아요. 자회사를 보면 SK매직 핵심이고요. 그리고 SK렌트카, SK렌터카 이렇게 자회사인데 엔코아를 또 달, 달았죠. 좋습니다. 지분은 팔십팔 퍼센트. SK네트웍스 핵심은 전기차예요. 전기차 시장은 급성장하고 있죠. SK네트웍스는 SK일렉링크를 출범했는데 SK일렉링크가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전기차 충전소에는 일 위예요. 전국 고속도로에서 지금 수주를 받아서 올해 여름부터는 급격한 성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매출도 이것도 잡히겠죠? SK매직은 무난하고요. 앞으로 해외 진출 말레이시아 법인이 중요하겠죠. 이 말레이시아 법인은 적어도 내년부터는 흑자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돈 되기 시작하고요. SK매직이 말레이시아에 안착이 되고 성장을 한다면 말레이시아에 멈추지 않을 거예요. 인도네시아, 인도, 미국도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SK매직의 성장은 멈춘 게 아니다. 이제는 해외로 뻗어나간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가전의 공유 사업이 세계 일 위입니다. 하는 나라는 없어요. 우리나라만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 특화된 가전의 공유 사업은 괜찮을 것 같아요. 삼성을 대신해서 이렇게 가전레터도 하고 있고, SK 렌트카가 자회사인데 여기서는 뭐를 보여야 되냐면 SK일렉링크 있지 않습니까? 전기차 충전하는 거하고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SK 렌트카도 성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시대는 공유의 시대이기 때문에 큰 성장이 없다 해도 마진율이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전기차 충전하는 사업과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쪽 사업도 성장할 거로 예상합니다. 그러니 나쁠 게 없다. SK네트웍스는 아직은 나쁠 게 없어요. 이 호텔 사업도 잘 되고 있고 워커힐이죠. 무난하게 지금 돈 벌고 있습니다. SK네트웍스 이슈는 SK일렉링크 성장의 가시와 전기차 충전 사업이 있고요. 전문 투자회사로 변신하고 있는데 에코아를 인수했죠. 제이의 에코아가 또 나온다. 가전렌탈은 말레이시아를 이제 손익분기점이 이십사 년부터 될 것 같은데 또 다른 해외에 진출할 가능성이 많다. 모빌리티 분야, 호텔은 무난하게 돈을 벌고 있고요. 또 핵심은 올해부터 주주 환원에 적극적입니다. 지금 천억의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고 자사주 육백구십칠억을 소각했어요. 이렇게 소각하는 회사는 주주 환원의 최고점입니다. 최고로 잘한다는 거죠. 그런데 천억의 자사주 매입한 것도 소각한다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안정적인 배당금 한 삼 퍼센트대 배당금이 꾸준히 나옵니다. 이제는 SK네트웍스를 다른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일 분기 실적도 좋게 나왔죠. 이 분기 실적도 영업이익이 좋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이 분기 실적도 좋다. 추정 실적인데 이십사 년 여기는 구조 육천억으로 나왔는데 요번에 인수한 회사가 매출이 올라간다면 일조가 넘는 회사가 될 거고 성장이 보입니다. 그래서 업을 해서 가치 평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돈세영의 가치 평가를 하면 구천삼백 원대가 나옵니다. 하지만 미래 먹거리가 나름대로 있기 때문에 해외 가전 성장도 있고 투자 전문회사로 변하고 있고 자사주 소각을 하면 가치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또 업을 해줘야 되고 전기차 충전 사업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일 위가 될 회사고 에코아를 인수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했기 때문에 적정가는 구천삼백이십 원이지만 또 길게 간다면 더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구천 원대까지는 매도하지 않는 전략이 맞을 것 같네요. 돈세영은 오천삼백오십일 원에 평균가고 십이만 주를 갖고 있어요. 육억 오천을 투자했고 이만 주를 매도해서 배가 아픈데 오천백 원에 매도를 해서 아픈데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마음고생을 했고 이 년 동안 장기 투자를 했는데 지켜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육천백이십 원 사 퍼센트대가 상승을 하는데 그러면 제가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가 될 거예요. 제가 계산을 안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일억 정도 거의 벌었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일억 벌고 도망갈 필요가 있는데 시장에 대응을 할 때는 시장이 바뀌었다면 예전 생각을 버리고 지켜보는 투자를 하자는 결론입니다. 멍하게 지켜보는 투자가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식 비중은 십오 퍼센트 꽤 많죠. 뭐 지금 돈세영, 엘전자 우선주, 엘엑스세미콘 시장에 비해 지금 안 좋은데 이런 때 또 SK네트웍스가 저에게 인생의 기회를 줄 수 있는 효자 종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불효자가 효자된 분위기입니다. 불효자가 효자 됐으면 그런 효자가 더 잘하더라고요. 그러니 효자가 어디까지 효자가 되는지 지켜보자 이야기입니다. 동생 이 계좌는 일억 구천에 매입했죠. 지금 칠 퍼센트 먹었고 천사백만 원 먹었습니다. 지금 실계좌를 공개하는 거예요. 제가 어떤 데 가끔 공개를 합니다. 어찌 보면 자랑질일 수도 있는데 뭐 자랑질이든지 말든지 투자가는 어느 정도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 계좌는 삼십구 퍼센트를 먹었네요. 많진 않아요. 여기는 천사백만 원, 오백만 원을 벌었죠. 보십시오. 엘전자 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거 다, 다 사실이에요. 엘전자 엄청나게 갖고 있어. 계좌마다 꽉꽉 찼습니다. 그리고 한화 시스템도 샀죠. SK네트웍스도 꽤 많다. 여기는 삼십구 퍼센트 수익을 먹었죠. 계좌가 저 돈세영 거의 이십 개가 넘습니다. 이 계좌는 팔 퍼센트대 먹고 있죠. 그러나 일억 구천을 샀죠. 꽤 많죠. 그리고 천오백만 원 벌었습니다. 만약에 구천 원 이상 상승하면 돈세영 꽤 큰 돈을 벌 거예요. 그냥 이 년 동안 마음고생했는데 너무 조바심 있게 팔지 말고 한번 지켜보자는 거예요. 지금 엘전자, 엘엑스세미콘이 저는 핵심인데 여기도 있잖아요. 물론 수익은 났는데 지금 생각보다 발동이 멈췄습니다. 이런 때 SK네트웍스가 효자가 돼서 상승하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금 쎄트렉아이 같은 거 저 손해 많이 봤죠. 그러나 지금 매수할 생각은 없어요. 쎄트렉아이는 내년 여름에 SK네트웍스에서 이쪽으로 한번 인생을 바꾸는 교체 타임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뭐 주식 어렵게 할 필요 없어요. 쎄트렉아이 손해를 봤다? 그럼 뭐 제가 몰빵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SK네트웍스에서 실컷 먹고 쎄트렉아이로 지금 옮겨 타는 작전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죠. SK네트웍스가 육천이백 원, 이 무거운 주식이 오 퍼센트대 오르면 매우 강한 상승이에요. 제가 돈세영이 수급을 안 봅니다. 그러나 많이 상승할 땐 가끔 봐요. 수급 그런 거 너무 보지 마세요. 돈세영 수급 안 봐도 돈 벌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메인은, 핵심은 뭐냐? 미래를 보는 눈이에요. 미래를 보야지. 저는 수급을 안 보는 이유가 미래를, 미래를 볼 줄 알면 외국인 기관 결국엔 따라 들어온다는 투자가 아니에요. 좋은 주식 외국인 안 사겠습니까? 좋은데 기관 안 사겠습니까? 지금 외국인은 오늘 십구만 주를 사고 있고요. 기관은 올해 끝없이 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봤는데 유튜브에 같은 게 누가 떠들어요. 뭐 수급을 떠들어요. 저는 수급을 잘 안 봅니다. 수급 별로 안 봐요. 그런 거 너무 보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수급 안 보고 차트, 차트도 별로 안 봅니다. 이런 타임 때는 멍청하게 지켜보는 투자를 하자는 투자 법칙이에요. 잠깐 정세영도 흔들려서 이만 주를 매우 싸게 팔았는데 SK네트웍스의 월간 차트입니다. 매우 강하죠. 이번 달 매우 강하게 가고 있어요. SK네트웍스의 월간 차트를 길게 펼쳐봤어요. 천구백팔십칠 년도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지금 육천 원밖에 안 하는데 사십만 원 간 적도 있어요. 저는 이 내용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육십만 원, 천구백팔십칠 년에 사십만 원, 육십만 원, 오십만 원을 갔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차트로 봐서는 큰 상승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오만 원까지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여기까지 가는 건 무리겠지만 바닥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바보가 돼서 그냥 지켜보는 투자를 합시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자 백억!